태양의 계절 여름! 산도 들도 더위에 지친다는 요맘때 찾은
오늘 제가 온 곳은요, 평창의 중심 바로 대화면인데요.
오백 년 전통의 장터가 이어져 내려오고 있는 평창군 대화면. 옛날 임금이 사냥하고 또한 한양으로 가던 곡식과 고기 등 다양한 먹을거리들이 모여 큰 장터를 이룬 곳인데요.
이 대화하면요, 이 아홉 가지 음식, 구미가 아주 유명한데요. 오늘 이 폭염 속에서 어울릴 만한 두 가지 음식을 제가 선정을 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어떤 음식인지 궁금하시죠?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저 따라오시죠.
평창 대화면에 오시면 더위에 지친 여행객들을 위한 힘이 불끈 특별한 보양 메뉴가 있습니다. 그 많은 경쟁 후보들을 물리치고 대화면의 여름 보양식의 대표주자로 선정된 그 음식은 바로 무엇인지. 자, 전국의 진정한 식도락가들이 즐겨 찾는다는 그 첫 번째 별미.
자, 이제 드디어 다 준비가 됐는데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첫 번째 음식은 이 삼복더위에 딱 알맞는 삼계탕인데요. 그런데 여러분, 삼계탕이 아닌 상계탕 궁금하시죠? 제가 먹기 전에 그래도 여러분들 궁금증을 풀어드리기 위해서 우리 사장님을 한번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나와주세요.
원기 충전, 대화의 보양식은 내게 맡겨라. 임도가 사장님을 소개합니다.
이 많은 시청자분들께서 삼계탕은 알고 있지만 상계탕 그리고 뽕계탕이라고 여기서는 많이 부르잖아요.
네. 예, 예, 예.
이게 뭔가요?
상자가 뽕나무 상자를 써서 삼계탕이고요. 이제 이 지역에서 나는 육년근, 어, 인삼도 같이 넣고, 아, 여러 가지 약재를 넣어서 만든, 어, 그런 음식입니다.
뽕나무 껍질을 푹 삶아 만든 육수에 황기와 인삼, 엄나무, 벌나무 등 각종 한약재와 야채, 그리고 탱탱한 닭을 통째로 넣어 만든 대화의 전통 별미 상계탕.
적당히 바람이 시원해 기분이 너무 좋아요.
사이좋아 합체한 얘네들이 깊은 맛 우러날 때까지 푹 삶아, 아니 푹 고아내면요.
유후 긴장한 탓에 엉뚱한 얘기만 늘어놓았죠.
웬만한 보양식은 저리 가라 해요. 뭐 백숙의 명품화라 할까요?
바보같이 한잔했어요.
자, 그러면 이 어머니 뽕계탕의 주 메인이 이 뽕나무인데요. 이 뽕나무가 우리 몸에 어디에 좋은 건가요?
네, 뽕나무는 그 혈관을 튼튼하게 하고요.
음.
또 피를 깨끗하게 하고 장도 튼튼하게 하며 무엇보다도 여성분들이 좋아하는 비만을 억제해 준답니다.
와, 아니 이 닭 한 마리 먹는데도 살이 안 찐다는 말씀이신 건가요?
그렇죠.
오, 야, 이 특히 여성분들이 들으면 아주 좋아하실 것 같은데, 그러면 이 대화에 유독 이렇게 뽕나무가 좀 많이 나는 이유가 있을까요?
네, 예전부터 여기 그 뽕나무가 많아서 누에꽃이 공장도 있었다고 제가 얘기를 들었고요. 이 잠업이 성업을 이뤘던 적이 있었다리더라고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뽕나무가 이 자생하는 것들이 많으니까 아마 선조님들께서 많이 드셨던 것 같아요.
잎이면 잎, 열매면 열매, 아낌없이 다 준다는 뽕나무. 오디와 뽕잎, 뿌리 등 뽕나무는 독소와 노폐물을 배출해 각종 성인병에 탁월한데요.
아, 자, 드디어 제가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잘 삶았는지, 와, 살이 그냥 뜯어집니다. 오, 야들야들한 거 보이세요? 한번 먹어볼게요.
몸에 좋은 뽕계탕, 과연 그 맛은?
어머니! 아, 입에서 살이 다 녹아요. 음.
몸에 좋고 맛도 좋은 팔방미인 상계탕. 요것이 백숙의 진짜 배기맛 아니겠어요? 뽕나무로 짝 맞춘 진미, 별미, 특미. 어, 보기만 해도 침이 꿀꺽, 힘이 불끈. 어우, 다르긴 다르네. 입안에서 뜨끈하고 진한 국물에 녹아내리는 저 부드러운 살결 좀 보세요. 와! 역시 항상 몸에 좋고 맛있는 건 개눈 감추듯 사라지는 법이죠. 국물 한 방울도 놓칠 수 없는 대화 최고의 여름 보양식 삼계탕이라면 남은 여름 건강과 더위는 이상무!
아, 이 삼계탕에 이 또 동충하초가 들어가 있대요. 그래서 이, 이 허약 체질에 그 아주 좋다고 하는데, 오, 제가 그동안 이 촬영하면서 피곤이 아주 누적됐었는데 요거 삼계탕 하나 먹고 나니까 <laughs> 힘이 번쩍 납니다. 오. 음. 어, 역시 이 대화 구미 중에 하나인 삼계탕을 먹고 나니까요, 어, 힘을 주체를 못하겠네요. 어, 이거 어떡하죠? 아, 역시 일품이었습니다. 자, 그리고요, 이제 마지막 또 하나 제가 소개해드릴 곳은 평창하면 메밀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평창 와서 메밀 안 먹고 가면 안 되죠. 오랜 세월 여행객들과 손님들을 맞이한 대화의 전통 막국수. 요즘같이 뜨거울 때 간절한데요. 단지 시원해서 맛있어서만은 아니에요. 메밀은 수용성 식이섬유소가 많아 혈관을 아주 튼튼하게 하고 여름철 열을 내린대요.
아버님, 이 순메밀 막국수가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다고 들었어요. 어떤 종류가 있나요?
물막국수, 비빔막국수, 공이국수, 공이국, 공이국수.
어, 물막국수, 비빔막국수, 공이? 공이국수.
새로운 공이국수라고 해도 되고 그냥 공이국수라고 해도 되고.
네. 아니, 아버님, 물, 비빔은 많이 들어봤는데 이 공이 막국수는 제가 처음 들어봤는데 이거는 어, 어떤 종류인가요, 이거는?
예, 그렇죠.
순메밀 그대로를 느낄 수 있는 탱탱한 면발에 입맛 따라 취향 따라 갖은 고명과 양념장을 넣어 비벼 먹기만 하면 되는데요.
그래서 요거 이제 뭉치가 이렇게 한 뭉치가 있으면은, 아, 한 뭉치가 있으면은 요거를 이제 그 간장으로,
아, 딱! 네. 음, 간장으로.
간장으로 이 조선 간장이 좀 짭니다.
네.
간장으로 좀 해서 그 다음에 기름을 조금 넣고, 이게 참기름인데 참기름을 아, 아, 기가 막히죠.
오, 이 고소한 냄새. 이야, <laughs> 기가 막힙니다, 아버님.
넣고 여, 여기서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좀 굳었으니까 그래서 이 육수가 들어오는 거예요.
<laughs> 네. 네.
육수 조금 조금 붓고 보면은 이제 그 이 말기가 좀 쉽지 않습니까?
오, 육수를 살짝 붓고. 아.
조금만 넣어보세요.
자, 어, 의외로 여러분 보시면요, 그냥 깔끔한 그냥 메밀막국수 같아요. 근데 여기에 지금 간장이랑 참기름을 살짝 넣어서 이렇게 비비셨거든요. 요거를, 요 상태가 아버님 공이막국수인 건가요?
네, 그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원래는 주목이 이렇게 해서 드시는 걸 원칙으로 하는데 이걸 또 좋아하지 않고 그러니까 양념들을 많이 만들어 가지고 이제 하게 되는 거예요.
오, 네. 아, 네.
시간과 공이 담긴 간장의 감칠맛과 고소한 참기름만으로 맛을 낸 공이막국수.
아, 정말 여러분들께서 상상도 못할 그런 식감을 갖고 있는 지금 공이막국수입니다. 이건 제가 아무리 설명해도 직접 드셔보셔야 될 것 같아요.
메밀향을 그대로, 메밀의 참맛이 입맛을 더욱 잡아주는데요. 이게 바로 진짜 대화의 맛이겠죠?
음.
입맛 없고 더운 여름철, 허한 몸과 마음 달래주는 대화의 일품 요리. 담백하게 말아먹는 공이막국수와 영양만점 삼계탕 한 그릇으로 건강 챙기시고요. 마지막으로 화끈하게 더위를 날려보내세요.